자, 여러분, 몬길 스타다이브 테스트 빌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추억의 게임 몬길, 그 몬길의 새로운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거를 한번 봅시다.
조금 더 일찍 만났더라면 조금 달라졌을까?
이거 근데 진짜 캐릭 하나는 잘 뽑혔습니다.
설마 내가
야, 초반부터 인게임 컷신 보소.
클라우드야, 고마웠어.
오, 야, 캐릭터 진짜 예쁘죠? 야, 이거 어머, 이건 뽑아야 돼. 이각인데?
세계의 산산조각팔
야, 이거 모델링 작업 누가 했냐?
간판을.
어머, 이건 가야 돼. 일단 첫 번째 그래픽 합격. 야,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보소.
안녕.
그 슬라군의 유니크한 텍스처, 그건 진짜 그냥 슬라군이 아니야.
몬길 스타다이브 지금부터 시작.
바로 가보실까?
자, 먹을 거 구하러 간다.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움직여가지고 조작을 하는 겁니다. 인게임 그래픽이랑 이거 활 쏘는 거 일 단, 이 단, 삼 단, 일, 이, 삼 단.
내가 들이잖아. 앞, 앞, 차.
이거는 제가 영상을 보니까 피브이피 모드를 포함한 다양한 모드를 기획 중에 있다고 해요.
다르나마 줄걸.
숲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한다. 일단 조작감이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잠든 초피 근처 빨간 버섯 채취. 이거 오브젝트 상호작용. 빨간 버섯 요렇게. 오, 이, 이 연타, 이 연타. 오케이.
좋았어, 성공이다. <laughs> 충분해.
튜토리얼과 컷신과의 조화.
마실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
또 몬스터의 정신 팔려 따라갔나?
설마 또 몬스터의 정신 팔려 따라갔냐?
아, 진짜 손 많이 간다, 많이 가.
역해. 나는 무조건 역해 시작인데.
목줄을 채우든가 해야지, 진짜.
자, 이번엔 역해로 가네요. 클라우드의 흔적 찾기. 시프트를 누르면 대쉬, 피하기.
어, 클라우드 발자국이다.
이게 되는 거고, 전력 질주. 자, 마우스 왼쪽으로 적공격, 몬스터 공격. 속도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격감이랑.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받아쳐 보시지. 들이 미쳤나?
오.
베르나! 어.
아, 근데 진짜 그래픽은 되게 깔끔하네.
클라우드?
초반에 좀 코믹하게 가는 것 같네요.
뜨뜨뜨 뜨거워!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컷신 잘 만들었는데?
어쩌다 이 지경이 됐대?
야, 잠깐만. 나 거울 보는 줄. 자, 포크 먹어. 몬스터 이름이 포크 먹어예요. 오! 공격 타이밍에 맞춰서 회피 시 반격기 발동.
어.
어, 스페이스 교체 시 스킬 발동. 스페이스 캐릭터 교체.
내 차례야.
야, 일로 와봐봐.
이건 어때?
오, 기 모은 다음에 하는 거? 오! 반격기! 저스트 회피. 기 모아! 얍!
스페이스 바꿔. 오! 야, 바꿀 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네요. 피하기, 반격, 패링 싹 가능. 공격하면서 피하고 교체하면서 조지고 스킬 쓰고 스페이스 고양.
맞다, 요놈.
야, 근데 연출 좋은데?
자, 지금부터.
오! 뭐야 이거 궁극기인가? 그로기! 그로기 상태래요. 그로기 상태. 여기서 그로기 상태 스킬. 오케이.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하고 좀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인데 조작감이라던가 게임 시스템이라던가 저스트 회피가 있고 바꿀 때 스킬을 쓰면서 바꾼다. 패링 개념이 있다. 오, 야, 잘 만들었다. 신경 많이 썼네.
아차, 야옹이
야옹. 얘 나중에 굿즈나 이런 것도 나올 예정이라고 해요.
묶여있지 않았어?
애초에 붙잡힌 게 아닌 거겠지.
캐릭터는 귀엽기는 하죠.
보고부터 하자.
레나와 대화하기. 레나.
어서 오세요, 모험가님. 무엇을 도와 코크머거를 토벌하고 왔어요.
토벌 완료. 이거 레나도 괜찮은데요.
그런 게 있었어?
일단 역해 합격입니다.
네, 네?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는 또 좋아하는 분들이 있겠죠? 이게 약간 좀 유치한 경향은 저한테는 있거든요.
니네 드라마 찍냐?
근데 취향의 문제겠죠. 이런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금방 데리러 올게.
그리고 좀 신경을 많이 쓴 연출이기는 해서 보는 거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야옹이를 구석구석 살펴보고 어울리는 이름을 지어달라. 되게 퉁퉁이죠. 야옹이가 인게임에서 요렇게 레벨업, 능력치 상승, 여기 전투에서 특수 스킬 추가 입력, 입력 유지하는 특수 스킬이 있고 스킬 사용 중에 추가로 입력을 하는 스킬이 있다. 강습이 있다. 캐릭터가 적의 공격에 의해서 공중에 떠오르면 강습 공격, 교체할 때 스킬 사용하는 거 궁극 스킬, 전투 중 적에게 공격이 적중, 적 또는 아군에게 효과 부여 시 궁극 스킬 게이지, 약점 속성이 있다. 그로기 상태, 버스트 상태, 그로기 게이지, 공격 적중, 파괴 역할의 캐릭터는 그로기 게이지를 빠르게 축적을 한다. 이거는 이런 종류의 게임에 많이 있는 거죠. 특수기가 있다. 노란색 빛, 특수 공격, 회피 스킬, 교체 스킬 사용할 시 반격기, 둘 중에 하나. 무력화시키면 교체 스킬 재사용 시간이 초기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저스트 회피도 회피인데 교체 스킬로 이거를 파괴하라는 거죠. 빨강색 빛은 반격기가 발동이 되지 않는다. 무조건 피해야 된다. 기본 공격도 입력 유지가 있다. 뭐 이런 거. 다시 게임 진행. 새로운 몬스터. 이거는 몬스터링 관련인 것 같은데.
아무
지하패 몬스터. 이거 처치한 다음에 제압하면 되겠죠? 스킬 얍 하고
내 차례야.
스킬 쓰면서 교체 한번 하고 유지 했는데 끝. 혼령 같은 게 나오네요. 포획하기. 가까이 가가지고 포획을 하면 몬스터 링으로 만들어준다.
여기부터 하이라이트 가라, 야옹이!
야옹이가 괜히 나온 게 아니죠.
먹은 거야? 익히지도 않은 토끼를?
야옹이가 먹고 몬스터 링으로 만드는 거.
어, 지금 그게 문제야?
똥으로 나오는데요.
몬스터링 등급 최상!
몬스터링 등급 최상. 이런 식으로 연출을 신경을 썼죠.
떠날 준비됐어?
몬스터링 관리.
좋아.
여기 허리에 이게 있죠.
등 모으자고.
누르면 장착. 방어형입니다. 품종은 치명타 확률, 특수 스킬. 이거 강화하는 것도 있죠. 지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이 모습에서 몬스터 링으로 변환을 했다. 자, 여러분 중간 단계 건너뛰고 보스 거대한 상자가 보이는 공터.
아직 끝나지 않았던 거였어.
자, 전투 체험. 자, 예감이 좋지가 않대요.
예감이 좋지 않다.
야, 잠깐만. 야, 이 캐릭터 모델링은 또 뭔데? 저거 뽑고 싶은데?
열쇠가!
저거 얼마면 되는데? 자, 보스몹 등장. 자, 깨어난 파수꾼을 오 분 이내 처치해라. 자연의 파수꾼, 코스토스, 던전 플레이, 도전. 자, 가자. 덤벼. 피하고. 야, 일로와. 공격해봐. 스킬 써.
거기까지!
피해. 노란색 빛이 안 나오네요. 어, 이거 부위 파괴 표시 나오는 것 같죠? 부위
내가 맡을게.
바꾸고, 스킬 사용 또 바꾸고. 오, 야, 얼음칼 뭔데요? 피하고 반격. 오케이, 좋았어. 아, 이건 껌이지. 내가 한 컨트롤 하거든요.
어?
얘는
따끔
딱 봐도 힐러인데 공격하는데? 야, 근데 얘 앞에 못 보냐? 오, 잠깐만. 야, <laughs> 잠깐만. 전투고 자시고 이거 확대 못하니? 확대? 확대 안 돼? 야, 확대한 모습 좀 보고 싶은데. 아, 피하고.
땡이 들뜨셨죠?
눈치 안 챙겨?
물러서라!
뭐 하는 거야?
네요.
얼음 속성으로 반격. 야, 뭔데?
제가 맞아요.
야, 뭔데? 야, 아파. 그 다음에 궁극기.
걱정 말아요. 몸에 좋은 약 잔뜩 넣었어요.
주사. 궁극기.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얼음.
당장 길을 열어라.
궁극기 컷신 보소. 아, 끝났네요. 이렇게 보스몹 처리.
것 같아요.
오, 이미 침식되었던 것 같아요.
큰 정화할 방법.
야, 볼만하네요.
그 방법 하나가 사라진
물론 그래픽이요. 진짜 모델링은 이쁘다.
오필리아 말이 맞아.
서브컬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어머 이건 뽑아야 돼 바로 할 것 같은데.
일단 돌아가자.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체험이 끝이 납니다. 몬길 브랜드 사이트 에픽스토어 wishlist 등록 딱 이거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 일단 합격 드립니다. 캐릭터 진짜 잘 뽑혔는데 일단 얘 때문이라도 얘 뽑으러 한번 해보기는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체험이 끝납니다. 홈페이지에 사전 등록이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마켓 피씨, 휴대폰, 피씨 버전 에픽스토어. 이거 글로벌 출시를 좀 노리고 있는 것 같죠? 에픽스토어를 보면. 자, 여기에 게임스컴 트레일러 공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안 되죠.
이거 정보 관련된 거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또 올려드릴 겁니다. 개발자 commentary나 이런 거 다 있거든요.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몬길 스타다이브 플레이 한 거를 보셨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말씀해 주시길 바랄게요. 테스트 빌드 체험 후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 진짜 지스타하고 다른 분들 테스트 하는 것도 조금 봤거든요. 괜찮기는 했어. 과연 어떻게 될까요?